완벽했던 와이스, 왜 내렸나? 한화 벤치의 결정적 패착 공개. 대전 한화생명볼파크. 10월 30일 밤, 수만 명의 팬들이 숨을 죽인 채 경기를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단 한 명의 사나이, 와이스가 있었습니다. 그는 마치 영화 속 주인공처럼 마운드를 장악했고 단 한 타자도 쉽게 살려보내지 않았습니다. 117구, 23개의 아웃카운트, 0점대의 실점. 완벽 그 자체였죠. 와이스는 정규 시즌 16승의 투수답게 시속 156km의 강속구를 뿌리며 LG 타선을 무력화시켰습니다. 스위퍼, 체인지업, 커브 모든 변화구가 살아 움직였습니다. 마치 투수 교과서를 보는 듯한 피칭, 마운드의 지배자라는 말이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날의 와이스는 정말로 무결점이었습니다. LG의 선발 요니 치리노스 또한 6이닝 1실점으로 훌륭했지만 그 누구도 와이스의 존재감을 압도할 수는 없었습니다. 한화의 팬들은 함성을 질렀고 그 소리는 대전 하늘을 울렸습니다. 이건 이겼다. 누구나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러나 완벽함의 끝에는 언제나 균열이 있습니다. 8회 초, 와이스는 여전히 0점으로 LG를 막아내고 있었습니다. 2아웃 후 단 한 타자만 더 잡으면 8이닝 무실점 완벽투. 벤치가 교체 사인을 보냈지만 와이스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내가 끝내겠다. 그의 눈빛은 불타올랐습니다. 하지만 야구는 냉정했습니다. 신민재의 타구가 외야로 뻗었고 2루타가 되어버렸습니다. 결국 한화 벤치는 와이스를 내리고 김범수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경기의 흐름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김범수는 첫 타자 김현수에게 우중간 적시타를 맞았습니다. 신민재가 홈으로 들어오며 와이스의 실점이 기록됐죠. 이건 결과론이 아닙니다. 누구나 그 장면에서 느꼈습니다. 너무 빨랐다. 와이스는 여전히 던질 힘이 있었고 집중력도 잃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벤치는 그를 믿지 않았습니다. 한화는 리드를 지키기 위해 교체를 선택했고 그 선택은 와이스의 완벽한 밤을 무너뜨렸습니다. 김경문 감독은 다시 한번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바로 김서현. 전날 경기에서 1 3분의 1이닝을 무실점으로 버티며 구원승을 따낸 젊은 투수였죠. 하지만 이날은 달랐습니다. 8회 2-4-1, 2루 상황에서 마운드에 오른 김서현은 오스틴 딘을 내야 뜬공으로 처리하며 이닝을 마무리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좋았습니다. 그러나 9회 초가 문제였습니다. 4대1, 한화가 3점 차로 앞선 상황. 모두가 이제 끝났다고 말했죠. 하지만 오지환에게 볼넷, 그리고 박동원에게 투런 홈런. 경기가 순식간에 4대3으로 좁혀졌습니다. 불안감이 경기장 전체를 휘감았습니다. 홈런을 맞은 직후 모든 시선이 더그아웃을 향했습니다. 이제 교체하겠지? 하지만 아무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김서현은 흔들리고 있었고 제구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1사 후 박해민에게 볼넷을 내주자 팬들의 탄식이 터져나왔습니다. 그제서야 한화는 박상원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이미 분위기는 LG 쪽으로 완전히 넘어간 뒤였습니다. 박상원은 홍창기에게 안타를 맞았고 2사 2, 3루 상황에서 김현수에게 결정적인 2타점 역전 적시타를 허용했습니다. 순식간에 5대4 역전. 한화 팬들은 믿을 수 없다는 듯 고개를 떨궜습니다. 한화 벤치는 급하게 한승혁을 투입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분위기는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문보경, 오스틴에게 연속 적시타를 맞으며 점수는 7대4까지 벌어졌습니다. 이제 와이스의 117구 역투는 아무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경기가 끝나자 한화 팬들의 눈에는 눈물이 맺혔습니다. 와이스가 그렇게 던졌는데 이렇게 질 수 있나? 그날 밤 대전은 침묵했습니다. 경기 후 김경문 감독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야구가 참 어렵다. 맞고 나서 이야기하는 데는 할 말이 없다. 짧지만 많은 의미를 담은 말이었습니다. 그의 표정에는 깊은 아쉬움이 묻어 있었습니다. 벤치의 결정이 경기의 흐름을 바꾼 것. 그 누구보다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었을 겁니다. 야구는 타이밍의 스포츠입니다. 투수 교체, 수비 위치, 공격 작전. 단 한순간의 판단이 승패를 갈라놓습니다. 그리고 그날 한화의 판단은 너무 늦었습니다. 7 3분의 2이닝 117구, 4피안타, 7탈3진, 단 1실점. 이건 완벽 그 자체였습니다. 한국 시리즈 역사에 남을 투구였죠. 하지만 야구는 잔인한 스포츠입니다. 기록보다 결과가 남습니다. 와이스는 누구보다도 팀 승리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불펜의 붕괴는 그의 헌신을 무너뜨렸습니다. 팬들은 분노했습니다. 이렇게 던진 투수가 왜 이길 수 없는가? 한화는 이제 벼랑 끝에 섰습니다. 31일 열릴 5차전의 선발은 문동주. 김경문 감독은 말했습니다. 던질 수 있는 투수 모두 준비해야 한다. 이제는 총력전이다. 문동주는 한화의 미래이자 희망입니다.
하지만 그 어깨 위에 짊어진 부담은 상상 이상입니다. 팀의 운명, 팬들의 기대, 그리고 와이스의 복수. 모든 것이 한 경기로 모이고 있습니다. 대전의 팬들은 패배에도 불구하고 팀을 향해 외쳤습니다. 포기하지 마. 끝까지 싸워라. 이 목소리가 한화의 진짜 힘입니다. 야구는 냉정하지만 그 안에는 인간적인 감정이 있습니다. 와이스의 눈빛, 팬들의 함성, 그리고 감독의 후회. 이 모든 것이 한국 시리즈라는 무대에서 뒤엉켜 우리에게 다시 한번 야구의 드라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날 경기는 단순한 패배가 아니었습니다. 한 팀이 가진 전략의 허점, 한 감독의 용기와 망설임, 그리고 한 투수의 헌신이 만들어낸 서사였습니다. 야구는 결국 사람의 스포츠입니다. 감정이 있고 실수가 있고 후회가 있습니다. 그날 와이스는 누구보다 뜨겁게 던졌지만 야구는 그에게 승리를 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잊지 않을 것입니다. 그의 117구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한화의 자존심이자 팬심의 상징으로 남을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117구의 전설적인 투구, 그러나 빛바랜 승부. 야구는 언제나 예측 불가능하지만 그 안에서 우리는 진짜 감동을 찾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경기에서 무엇을 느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글로벌 K스포츠 채널을 구독하고 최신 스포츠 이슈와 한국 시리즈의 모든 순간을 함께하세요. 감사합니다.